예, 이번에는 두 발 함께 모아뛰는 스텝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예, 이렇게까지 이제 익혀주시면은 그 다음에는 약간은 조금 더 어렵게 해서 응용이죠. 아까 전에 이제 옆 레어 스텝, 앞 레어 스텝, 뭐 toe step, heel step 이제 연습을 하셨는데 toe step과 heel step을 연결해서 응용을 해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toe step을 먼저 가볼게요. 그러면은 toe step 한번 찍고 나서 움직임을 줬던 발 그대로 또다시 뒤꿈치로 앞으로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발을 모아주시는 타이밍에 그대로 반대발이 바로 toe step으로 연결, 그 다음에 heel step, 그래서 toe heel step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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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결을 해주시면 조금 더 보여주는 모습이 조금 더 효과적이고 이제 운동을 하실 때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운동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좌우 크로스 스텝이죠. 좌우 크로스 스텝. 좌우 벌려 모아뛰기에서 여기서 약간 변화를 줘서 바로 모으는 게 아니라 X자 모양으로 발을 앞뒤로 엇걸어 주시는 겁니다. 벌리고 X, 벌리고 X, 벌리고 X. 그러면 좌우 벌려 모아뛰기보다 훨씬 더 근육의 운동량도 많고 조금 더 보여주는 모습도 조금 더 다채롭고요. 조금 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뭐 많이 보편화된 조금 쉬운 동작인데 뭐 O 스텝도 있고요. X 스텝도 있고요. 이제 이런 동작들은 응용 동작들이니까 여태까지 익히셨던 두 발 함께 모아뛰는 스텝 여기까지만 이제 익히셔도 뭐 나머지 동작 부분들은 조금 더 쉽게 아마 더 잘 받아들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